이아테스님, 실티는 혹시...
그래. 실티 역시 신수라고 불리는 해칠링이란다.
나마리에, 해칠링이 뭐야?
해칠링은 아기 용을 말하는 거야.
실티는 먼 훗날 지룡과 화룡처럼 신성한 존재가 될 가능성을 품고 있어.
가능성이 있다는 건 반대로 가능성이 없다는 말로도 들리네요.
그게 해칠링은 주변 환경과 보호자의 감정에 따라 그 성향이 결정되거든. 썩 유쾌한 이야기는 아니지만 나쁜 사례로는 흑룡을 꼽을 수 있겠군.
이 조그만한 아가가 그 무시무시한 흑룡처럼 될 수 있다는 거야?
물론이지. 그만큼 해칠링은 순수하고 타락하기 쉬운 존재니까. <laughs> 옳지, 착하지? 내가 실티를 보호하는 이유도 이것 때문이야.
이아테스, 한가로이 잡담을 나눌 여유는 없다.
나 참, 예전에는 참 반듯한 녀석이었는데 너무 매정해진 거 아니야?